01 사람들의 다양한 이익은 어떻게 정치에 반영될까? 개인이나 집단의 요구를 반영하여 정책을 만드는 과정을 정치 과정이라고 한다. 민주국가에서 국민은 선거, 집회, 서명 등 다양한 방법으로 정책 결정이나 사회적 쟁점 해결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러한 모든 행동을 정치 참여라고 한다. 정치 참여는 국민이 나라의 주인임을 증명하는 것으로 국민의 이익을 증진하는 데 꼭 필요하다. 02 시민들은 어떻게 정치에 참여할까? 국민의 정치 참여 방법 중 가장 기본적인 것은 선거와 투표이다. 자신이 지지하는 정당이나 시민단체, 이익집단에 가입하여 활동하거나 그 단체를 지지하는 방법으로 정치에 참여하는 것도 가능하다. 이중 시민단체는 공익을 추구하며 사회 전반의 문제의 개선을 위해 활동하는 단체이다. 이익단체는 자기 집단의 특수한 이익을 실현하기 위해 그 집단과 관련한 특수한 문제에 대해 주로 활동하는 단체이다.